네, 동동이들, 동하유하는 동동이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 제가 오늘은 카러플 신맵 이 빌리지 익스트림 경기장을 해볼 건데요. 한번 달려볼게요. Let's go! 이번에는 부스터 좀 많이 써볼게요. 지난번 댓글 보니까 부스터 좀 많이 쓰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좋아요. 그리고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 한 손가락으로 게임해요. 좋아요. 네. 오케이. 나이스. 터치 부스터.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아, 그래도 신기록 했어. 오케이. 좋습니다. 네, 동동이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신맵 빌리지 익스트림 경기장을 한번 달려봤는데요. 어떻게 동동이들 잘 보셨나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동동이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습니다. 그럼 동동이들, 동빠이 유바 안녕. 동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